저는 하루 종일 삼백육십오 일 기도 아니면 법당. 사람들이 어, 저 생긴 거 보고는 이제 음, 보통 사람 날라리 뽕이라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답답할 정도로 너무 사람들하고 손님하고만 대화를 하지 일반 사람들은 아는 사람이 없어요. 그전에는 제가 이제 신받기 전에는 이제 에어로빅을 한 십이 년 정도 했는데 신 받고 나서는 그 운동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제 유일한 취미가 에어로빅 하는 거예요. 근데
지금, 지금도 하세요?
아우 지금은 못하죠. 거기서 만약 하면 사람들 다 나, 나 무당인 줄 아는데 무당이 널뛴다고 하지.
바쁘셔.
어? 운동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, 나는 운동이 너무 하고 싶은데
네. 무당이라고 얘기 안 하고 새로운 학원 하시면 되잖아요. 선생님 딱 외모 보고 누가 무당인지 어떻게 알아요?
이 강북에 있는 사람들은 운동하는 사람들은 서로서로 이렇게 음, 이 에어로빅을 특히 여자들이 하는 거는 누가 어디에 있다, 누가 어디로 옮겼다 네.
네. 소문났어요? 네.
이런 걸 쉽게 알아요.
오.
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신 받고 내가 당당해지기 위해서 체육관에 가가지고 일 부, 이 부에다가 떡을 다 돌렸어요.
네.
나 앞으로 무당됐으니까 이제 운동 못 나와. 왜냐면은
왜, 왜,
내가 사람들한테 당당하지 않으면은 나 스스로한테 당당해질 수가 없거든.
네.
그 사람들한테 이제 나 이제 무당이니까 하고 이제 공표를 하고 발표를 하는 거죠.
그 당당하니까 떡 딱 돌리신 거잖아요.
떡 다 돌리고 그리고 응?
그 나가시면 되죠.
근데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볼 때는 나를 일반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무당으로 보는 거고, 무당으로 봤는데 무당이 계속 춤추고 흔들면은 이제 어?
아,
무당이 널뛰고 앉아있네. 사람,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 그거 있잖아. 딴 사람 좋게 보는 것보다 그 사람의 험담을 좋아하잖아요.
네.
그게 또 스릴 있고 또 재미있고, 응?
그렇게 해야죠. 선생님, 그러면 굿하실 때 이런 춤 시나 거리 도실 때 그 에어로빅 했던 게 본인도 모르시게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 이게 실려서 하시니까?
그전에는 이제, 이제, 응? 성거리 할 때는 이 스텝이 있어요.
네. 네.
응? 이게 이제 거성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배워요.
그쵸.
아, 그걸 하는데 내 체질에 맞지도 않고 무슨 로봇가 하는 것 같고. 근데 이게 신기가 이제 신기가 올라오, 올라오면은
박자가 빨라야 되는데. <laughs>
네. 막 뛰시죠?
칼이 공을 막 휘둘리는데 이, 이 휘둘리는 게 이 보통 사람이 휘둘리는 게 아니라 좌우 뭐 이게 운동을 했던 게 도움이 돼서 그런지 다 휘둘고 다녀요.
네.
그러고 나면은 몸이 개운하고 좋은데 선생님들이 가르쳐준 대로 하면은 신기도 안 오르고 뭐도 안 되고 뭐 로봇처럼 왔다리 갔다리 해놓고 뭐 산하 대신 지하 대신 뭐 이게 하는데 가면 가면수록 이제 신기가 차오르고 뭘 차오를 때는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이게 침, 춤 사위를 보이, 춤 사위를 보라, 볼 때는 그 옛날에 했던, 응? 그런 리듬으로, 응? 되게
몸이 아직 기억하고 있는 거죠.
그렇죠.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뭐 큰 선생님들 볼 때는 뭐, 응? 날라리 무당이나 뭐라 할지 몰라도 이거는 신명에서 우러나서 이 춤이 나오는 거고 뭐가 나와야 되는 거지.
그쵸.
그 배운 대로, 응? 일 더하기 일은 이, 이거는 기본적인 사람들 얘기고 우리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닌 삼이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는 사차원적인 사람들이라고.
네네네. 그쵸. 기운이.
제일 중요한 거는 신령님의 영을 실어서 어떻게, 어? 신령님을 어떻게 얼른 모셔가지고 어떻게 공수를 응? 잘 내리고 뭘 하고.
제가 때 덕 보는 게 최고죠. 덕만 보시면 돼요.
그렇죠. 어떻게 하든 이 제갓집이 응?
덕만 보면 되는 거죠. 음.
잘 돼야지 이 무당들도 응?
네.
이 기자님들도 좋은 거지. 무턱대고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막 그렇게 후려쳐가지고 저기 이제 이런 소리 하면 그렇지만은 빵에 간 사람도 있고,
네. 너무, 너무 다 공개 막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응? 그거는 굿이라는 거는 제가 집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.
네. 그쵸, 그쵸.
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하고 재물, 기물 이런 거 하고 내 일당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무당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, 그런 거는 있지만은 너무 오버해서 막 그냥 오천, 칠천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굿이 아니에요.
그쵸.
그 사람 돈 벌라고 하는 거지 진짜로 오천, 칠천씩 들어가는 굿은 나라 굿밖에 없어요. 어? 그 진짜 억을 주고 내가 응? 십억을 벌 수 있다 그러면 해요. 그게 아니잖아. 이 우리 기자님들도 응? 이렇게 손님들 저기 하실 때 있는 사람한테 뜯어 드세요. 응? 있는 사람 후려쳐서 없는 사람들, 불쌍한 사람들 괜히 응? 해가지고 그 사람들 어, 진짜 몇백도 없는 사람들, 응? 그런 사람들 어, 진짜 마지막 끈을 잡고서 와서 이제 점사 보면서 굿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응? 정말 잘 되게 해주면은 나중에 그 사람들이 어? 그 몇 배로 더 잘해주, 잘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뭘 하든지 사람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돈이 앞서면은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하면은 이제 웃으실지 몰라도 저는 굿하면서 제 돈도 불어냈어요.
뭐, 왜요?
돈이 부족해서 하다 보니까
아, 금액이 초과돼가지고
그걸 하는데 음, 제 스타일은 내가 손해를 봐도 내가 부르는 청배 선생님이나 뭐나 기물이나 이빠이 차려놓고 다 해야 되는데, 근데 그 제가 집에 돈이 없었어요.
할 거 다 맞춰서. 음, 음.
근데 그 적은 돈을 받고서 했는데 결론은 제가 이제 그 돈을 이제 나머지 부분을 채웠어요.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. 우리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안 했어. 그래 해봤자 또 바보 같다고 그 소리만 들으니까.
근데 나중에서 그분이 잘, 돼, 잘 돼가지고 와가지고 몇백 올려놓으시는 건 아니지만은 그분이 잘 됐다고 몇십만 원 봉투에 넣어가지고 와서 이제 전환에 올릴 때 나는 그 돈보다 몇 배 더 들어갔지만은 그 성의 표시할 때 그분이 잘 됐다고 했을 때 그때 기분이 음, 너무 좋아요.
그쵸. 그 보람차시고 기분 너무 좋아요.
그럼요. 이게 무당이라는 게, 응? 어떻게 보면 참 사람들이 뭐 천박스럽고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앞에서는 선생님이 하다가도 뒤돌았으면 아, 쟤 무당이야 이렇게 하는데, 어? 무당한테 함부로 얘기해서도 안 되고, 무당은 신을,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분이에요.
그쵸.
그리고 우리 무당, 저기 다른 종교들은 텔레비 뉴스에 나오면은, 응? 그 사람이 무슨 뭐뭐로 나오면 한 두세 번 나오면은 이제 방송 안 해요. 근데 무당이 한번 사기치잖아요. 그러면은 일주일 내내 방송 타요. 근데 왜 우리 무당이 대응을 못 하느냐? 기독교인, 천주교인 이런 사람들은 다 자기네 파가 있기 때문에, 응? 그렇게 자꾸 우리 목사나 우리 저기, 응? 그런 분들을 저기 얘기를 하면은 이 사람들이 몰려가서 방송국 문을, 응? 가만 안 내버려두거든. 같은 예수님만 믿으니까, 같은 마리아님만 믿고, 응?
단체가 있으니까.
응? 한 저기 부처님만 믿기 때문에. 한데 우리 무당들은 왜 단합이 안 되느냐? 우린 조상신을 모셔요. 조상님을. 근데 우리 조상님이 뿌리가 한 뿌리 있느냐고. 수많은 조상님들이 계세요. 그러니까 무당들마다 다 모시는 신이 다 틀려요. 그래서 합이 안 되는 거예요.